아니 요즘에 캠핑 붐이 죽었다 죽었다 하는데 주말에 예약하기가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근데. 그래서 오늘은 여기로 갑니다. 여기는 영월캠프입니다. 영월캠프. 제가 여기를 언제 예약했냐면, 언제 예약했더라 우리? 화요일인가? 그죠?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제가 이거 타프 치고 다 세팅할 동안 다비씨가 텐트 하나 딱 칩니다. 보통 그 정도라고. 그러니까 제가 올라오면서 봤는데 원래 영월이 좀 여름 아니고는 널널합니다. 영월이. 여기 영월 캠프가 제일 그래도 어느 정도 캠퍼들 사이에서 제일 유명한데도 비어 있었어요, 월요일날. 여기 영월 무릉도 오면이 캠핑장이 쫙 있어요. 그러니까 예약하기 힘드실 때 영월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수도권은 자리가 없더라고. 그래서 영월로 오는 겁니다. <laughs> 여기가 멀긴 멀어요. 차도 많이 밀리고. 근데 영월이 확실히 많이 비어 있어요. 캠핑장이 많아서. 근데 진짜 수도권에는 아무 데도 없더라고. 제가 다 뒤져봤어요. 운전하기 <laughs> 싫어가지고 수도권 진짜 거의 다 뒤졌거든요. 포천, 가평. 제가 이포천이잖아. 이포천.
찍는 거야.
뭐하는데?
샌드위치. 잠깐만.
2박 우선 캠핑장들이 일주일 전에 이걸 오픈을 해요. 그 주 월요일 보통은 그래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좋은 자리냐? 안 좋은 자리죠. <laughs>
그래도 좋은 자리는 이미 다 나갔어.
좋은 자리는 이미 다 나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자리 하려면 2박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요즘에 뭐 3박 우선도 있다며.
아주 광복절 끼고 뭐 이럴 때 중간에 샌드위치.
그럴 때 막 3박 우선도 많아.
근데 그거는 또 어쩔 수 없어. 그건 이해해드려야 돼.
아, 난 싫어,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그건 안 해도 돼.
그래.
그럼 딴 거 줘. QR코드로 해. 응. 할라피뇨 넣길 잘했다.
저희가 여기 한 3년 전에 왔었나? 3년 전에 좀 밑에 있었어요. 근데 그때도 되게 기억이 좋았어. 근데 오늘도 기억이 역시 좋네요. 그러니까 캠핑장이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어. 안 유명한 데는 또 이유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유명한 캠핑장 다니는 거 추천드립니다. 유명한 데 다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 키즈 캠핑장 이런 데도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키즈 캠핑장 같은 데도 진짜 할로윈이랑 막 어린이날 이럴 때는 피 주고 산대. 피 주고도 못 산다 그러더라고. 그런 데는 행사도 많이 하고 막 이런 거 있거든요. 난 피 주고 캠핑장 산다는 거 듣고 키즈 캠핑장 그 정도구나 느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받은 캠핑 선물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올은 아니에요? <laughs> 껍데기만 디올이에요. 자, 첫 번째로 열어볼 건 요겁니다. 이거 뭐냐면 모기향 케이스예요. 모기향 케이스. 다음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이게 하나에 이 가격이야. 13,200엔. 제가 까보긴 했어요. 궁금해갖고 까봤어. 자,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모기향 거치대. 13만 2천원짜리 모기향 거치대. 이게 이렇게 테이블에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어디다 걸 수가 있어요. 일본 애들이 좀 약간 변태 같아. 좀 잘 만들었어. 예, 여러분들이 실제로 눈으로 보잖아요. 실제로 엄청 디테일해. 이따위 게 좀 디테일해. 여기 모서리 부분이 딱 껴지게 딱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표현이 될라나? 딱 맞는 소리 들리시죠? <laughs> 이게 엄청 디테일해. 별거라고 이게. 근데 너무 비싸. 근데 이거를 제가 한국에서 알아봤거든요. 안 팔아. 아무 데서도 안 팔아. 그리고 이건 뭐냐면 이제 여기다가 보관을 하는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저 박스에 보관하는 게 아니고 요 박스에 보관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 더 들어가나 보다. 그지? 3개 들어가나 보다. 그러니까 내가 한국에서 파는 건 사오지 말라고 얘기했어. 한국에서 파는 거, 아니 한국에서 파는 거 뭐 일본 가서 뭐하러 사. 그리고 이것도 한국에서 안 팔아요. 이거 소토 이거 한국에서 안 팔지.
그지? 이게 지금 4,950엔입니다. 4,950엔. 그러면 요 잔 하나가 5만원이란 얘기예요. 자, 진짜 4,950엔은 좀 심했다 이거. 요거는 이제 제가 동망치를 오래 써가지고 동망치 헤드를 바꿀 겁니다 이걸. 근데 이것도 지금 안 팔 거야 아마. 동망치 헤드만. 네, 확실히 좀 푸르러졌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눈 정화도 많이 돼요 캠핑 나오니까. 그 겨울에는 막 가지밖에 없잖아요.
맞아.
이게 초록색 보는 게 눈에 되게 좋대잖아요. 나도 그거 어디서 들었지? 제가 패딩 입고 있다고 해서 겨울이 아닙니다. 저는 패딩을 5월까지는 가지고 다닙니다. 추우면 입고 안 추우면 안 입고.
맞아요. 평창 막 이런 쪽 올 때는 패딩 갖고 다녀야 돼.
여기 제가 봤을 때 밤에 100% 추워.
맞아.
이미 추워졌어 지금.
음.
<laughs> 해 떨어지니까 추워지기 시작했어.
추워, 추워.
이게 오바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어? 제가 뭐 겨울 이거 한겨울에 입고 다니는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추운 거보단 낫습니다.
아름다운 사랑 노래도 언젠가는 잊혀지겠죠. 문득 그대 생각이 나면 몰래 꺼내 들어요.
여기 보세요. 환경이 진짜 좋아. 환경이. 여기가 아마 그 휘게 사장님이 처음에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휘게 사장님이 <laughs> 지금 그 보는 눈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 여기도 좋아 환경이.
그대 하루는 어떤가요? 그대도 내 맘 같은가요? 어디선가 들려오네요. 그때 잠시 길을 멈추고 조용히 눈 감으면 아른거리는 목소리 서툴렀던 그때 그 맘을 엮어서 불러보는 푸른 밤 노래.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
하나만 먹어.
<laughs> 새우튀김. 그러니까 오면 바빠요 여러분. <laughs> 서로서로. 저는 이거 해야 되고 불멍도 해야 되고 불도 지금 계속 지켜봐야 되고.
이렇게 비벼서 먹는 거야?
이거 고기 소스에 이렇게.
맛있겠다.
아니, 엄청 한국인의 입맛에 맞다니까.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지금.
밥을 이렇게 한국식으로 비벼 먹는구나.
진짜 이것도 맛있어.
짠!
은근 배불러.
은근 배부르네요.
맛있어.
<clears throat> 밥도 맛있네. 진짜 주말 캠핑장에 이 맛이 있어요? 확실히. 애들 좀 시끌시끌하고.
너무 예쁘다.
평일날 캠핑 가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뭔가 맨날 평일만 다니면 나 재미없어. 근데 이게 사람 구경하고 이런 맛도 있어. 그지?
그렇지. 사람도 보고 텐트도 구경하고.
텐트 구경하고. 그러니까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뭐 평일날 캠핑하는 유튜버들 너무 부럽다고. 근데 저는 별로 안 부러워요. <laughs> 평일날 캠핑하는 유튜버들. 왜냐면 제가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평일만의 맛이 있고 주말만의 맛이 있어요. 그래서 주말에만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평일이 부럽겠지. 근데 두 개 다 해본 입장에서는 각자 맛이 있어요. 근데 주말에 진상 만나면 힘들지. 근데 진상 없으면은 주말도 좋아요. 이게 캠핑이 되게 기억이 중요하거든요. 저번 주에 만약에 내가 진상을 겪고 왔어. 그러면은 이번 주에 가기 싫어요. 저번 주에 너무 좋았어. 그러면 이번 주에도 가고 싶은 거고. 저는 그래요. 그래서 제가 막 이상한 캠핑장 안 다녀요. 그래도 내가 아무리 갈 데가 없어도 이상한 데 안 다녀요. 좀 진짜. 그지? 우리 이상한 데 다닌 적 있나?
아니, 안 가.
그지? 저는 그냥 유명한 캠핑장 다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2차 그거 먹어야 돼.
뭐?
10분 컷 요리. 그러면 오늘은 5분 간단 요리를 소개해 볼게요. 표고버섯 꼭지를 따고 후라이팬에 올린 다음에 명란젓을 짜고 치즈 2가지 정도를 이렇게 쭉 올려주면 됩니다. 오늘의 요리, 그 다음에 토치질을 빨리 해주세요. 끝. 다음에 아보카도 좀 올려줄까?
하염없이 서슬퍼지면 까만 밤의 창을
<laughs>
<laughs> 내가 유명해.
언제라도 그댄 반짝여야 해요. 함께 보던 별빛처럼.
근데 이거 두릅 아니에요, 두릅?
길어진 외로움이 밤을 채워도 영영 닿을 수 없다 해도 서로 달래주던
자, 오랜만에 조그만 텐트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해.
언젠가는 잊혀질 노래.
현재 시간은 9시 26분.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몇 시냐?
잘 넣었나?
현재 시간은 9시 46분입니다. 다 정리했고요. 저거 이거만 차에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미니멀이 짱이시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 영월 캠프에서 1박 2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영월 캠프 너무 좋은 캠핑장이에요. 근데 저희가 있던 사이트는 사실 유동인구가 많아가지고 아침에 좀 힘들었어.
맞아. 근데 어제 사장님도 입실하실 때 그러셨잖아요.
아침에. 유동인구가 많아요. 바로 편의점 가까운 그런 건 있는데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거기보다는 다른 쪽 사이트들 진짜 좋은 사이트들 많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예약하셔가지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5분 컷 간단 요리입니다. <laughs> 이거 그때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지인이 알려준
내가 대사를 정해볼게. 처음에 표고버섯 꼭지를 땁니다. 그 다음에 명란젓을 올립니다. 그 다음에 치즈를 올립니다. 표고버섯 5분 간단 요리 끝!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표고버섯 꼭지를 따고 이렇게 후라이팬에 버터를 두르고 이렇게 정령
아, 너무 목소리가 작아. 다시 해봐.
표고버섯에 꼭지를 따고
아니, 5분 간단 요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5분 간단 요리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니, 너 목소리가 너무 작아.
Follow him. Ever since he touched my heart, I knew.